여기는 안동에 있는 토산저수지인데 제가 예전에 정말 첫 낚시하던 데가 여기라 가지고 안동 와서 공부할 거 하고 짐 풀고 요즘 토산저수지는 어떤지 확인하려고 한번 왔는데요. <laughs> 잡았으면 좋겠는데. 오케이. 아, 예전에 이런 부유물이 없었는데 지금은 부유물이 좀 많네요. <laughs> 좀 사람 좀 당황스럽네. 펀칭으로 채비 바꿔야 되나? 어, 지금 날씨가 어우, 경기도보다 너무 추워요 지금. 오죽하면은 바람말까지 입었는데. 아, 입질은 확실히 있는데요. 애들 먹지 못하네요. 아, 옛날 이런 부유물들이 없었을 때는 워킹으로 이렇게 반 바퀴 정도밖에 못 돌았던 거 그럴 거예요. 저쪽, 요쪽. 어, 날씨 정말 춥다. 이렇게 막 애들 부슬부슬 움직이긴 하는데. 아이고, 아이, 버징을 치면은 잘 나올라나? 아, 근데 그러게 손이 <laughs> 아우 추워. 입질이 있는데 애들이 먹지 뭐하네.
오요. 어. 와. 와, 의도치도 않게. 와, 영상이 당겼나? 와. <laughs> 버징을 쳐야 되나? <laughs> 해수하는 도중에 수면에 떴는데 이거 바로 앞에서 물었네. 야, 바로 발밑에서 이게 웜이 떴을 거야 아마. 또 뜨면서 여기 올라오고 있는데 발밑에서 바로 팍. 야, 야, 작은데 공격력 하나는 정말 최고네. <laughs> 야, 일단 기분 좋게 눈맛도 보고 손맛도 보고 의도치 않게. 일단 의외로 이런 부유물이 많아서 지금 좀 지그헤드 이런 거보다 일부러 no sinker로 했는데 어, 입질 먹었어요. 아유, 뭐야, 뭐, 에이, 걸렸네. 자, 야, 짜친데 <laughs> 힘이 또 대단하네. 먹성이 얼마나 좋은지. <laughs> 들어가지도 않는 걸 먹냐. <laughs> 이번에는 플루크 줌사에 지그헤드를 달았어요. 십육 분의 일 온스. 그래서 요 앞에서부터 최대한, 요 앞에서부터 최대한 여기 앞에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긁어 가볼라는데, 아우 춥다. 일단 최대한 안 걸리게 운용을 하는데 <laughs> 반응이 없네요. 추워. 음, 뭐가 한번 지나가네.
아이고, 걸렸다 이거. 잡았다. 아이고, 빠졌대. 아따, 좀 먹을 때 한 번에 시원시원하게 좀 먹지. 아, 여기 초입부에는 또 지금 보니까 이런 부산물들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부유물들이. <clears throat> 이건 진짜 입지. 아, 그때 짜치다 먹지 뭐예요. 이차, 아, 아, 아이, 짜치들 진짜 먹지 못하는데 왜 자꾸 덤비는겨. 이렇게 잡았다. 아, 이건 진짜 잡았네. 우씨, 와샤. 아, 색상 이쁘다. 어. 제 가운데 한 번만 던지고 펀칭 티, 아이고, 가운데 던진다 딴 데로 가버렸어. 아이고, 줄 끊어내야 되나? 아이고, 다행이다. 이거 뭐야? 어이씨, 줄이 꼬였는데 지금? 어, 설마 가냐? 어, 감, 아, 이번에 진짜 제대로 저 가운데 좀 떨어졌으면 좋겠는데. 오케이. 분명히 큰 애들이 있을 거예요. 근데 어디인지 몰라가지고. 하, 저런 끝에, 끝에서 피딩을 하네. 아예. 어이구, 입질? 잡았다. 예헤이. 우후. 짜친데 힘 보소, 힘. 펀칭 하려다가 <laughs> 채비 한 개 해먹었어요. <laughs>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빠염.